이제 삼 번 같은 경우에 이 seated row chinning bar와 결국은 같은 거예요. 근데 이제 seated row chinning bar는 이렇게 neutral 그립으로 잡고 하는 거고, 안녕하세요. <laughs> 홈짐에 이제 이 lat tower, 이 블럭을 들여놨다는 거는 이제 케이블 운동에 대한 갈증이 있으셨을 테고, 그럼 그 케이블 운동을 할 때 이 방금 보신 기본 오 종 그립을 잠깐 소개해드리고, 이것들로 이제 어떻게 어떤 운동들을 케이블 운동들을 할 수 있는지 한 번씩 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바로 lat pull bar. 아치형, 일자형도 있고 일자로 가다가 휘어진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이걸로 이제 할 수 있는 운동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끼고 lat pull down, lat pull down을 이렇게 할 수 있는 운동이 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over grip이잖아요. 제 손을 보시면 반대로 under grip으로도 이렇게 할 수 있고, under grip으로 해서 lat pull down을 해주고, 또 lat pull down을 하실 때 이렇게 behind neck으로도 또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. 네, 두 번째 seated row chinning bar. 말 그대로 seated row를 하는 것이죠. Seated row를 수행할 수 있는 seated row chinning bar가 두 번째입니다. 아까처럼 narrow 그립이 아니더라도 처음 보신 일 번 lat pull bar로도 이렇게 연결을 해서 조금 다른 종류의 자극을 느낄 수 있게. 세 번째, 바로 rope bar 또는 tricep rope bar라고 불리는 것이죠. 이렇게 삼두 운동을 케이블 pushdown이라고 하죠. 또 어깨 운동을 할 때 cable face pull이라고 하는 이런 어깨 후면, 후면 삼각근 운동을 할 때 또 이런 식으로 cable front raise, front raise 운동을 하는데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케이블을 이용한 crunch 동작을 하는데도 굉장히 유용한 그런 게 되겠습니다. 버스냐고요? 버스가 아닙니다. 사 번은 바로 stirrup handle. 이렇게 쇠로 된 거는 보시다시피 소리가 나서 가격도 더 저렴한 우레탄 두 개에서 한 만 원 하거든요. 케이블로 크로스오버 운동 같은 걸 할 때 이런 식으로. 다섯 번째로 회전 직선바, 회전이 이렇게 되는 건데요. 등 운동, arm pull down을 이렇게 해주신다거나 cable pushdown, 아까 rope bar라도 했던 이런 식으로 삼두 운동을 이런 식으로 해주실 수도 있는 바로 회전 직선바가 되겠습니다. 기본 오 종 이외에 이제 좀 홈짐의 감성과 어떤 그런 걸 더하고 싶다, 장비를 좀 더 사고 싶다 하면 지금 보시는 맥그립, 맥그립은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있고요. 지금 위에서부터 보시는 게 삼 번, 오 번, 칠 번입니다.
맥그립은 보시는 것처럼 이게 삼 번, 오 번, 칠 번인데요. 이제 일, 이, 삼 번이 요 길이고 사, 오, 육 번이 요 길이고 칠 번은 요 길이 하나입니다. 그래서 칠 번 같은 경우에는 운동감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냥 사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일, 이, 삼 번. 이게 삼 번인데요. 일 번은 그립을 이렇게 뉴트럴로 잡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이 번은 그립을 위로 잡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삼 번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립을 아래로 잡게 돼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삼 번, 일 번, 이 번, 삼 번. 삼 번을 뒤집으면 이 번이 되겠죠? 이 번, 삼 번. 그래서 삼 번 하나만 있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사, 오, 육 번이 요 길인데요. 이제 사 번은 아까랑 똑같이 뉴트럴, 오 번이 이렇게 위로 잡는 거, 육 번은 아래로 잡는 거겠죠? 근데 이걸 마찬가지로 뒤집으면 또 육 번이 되기 때문에, 그래서 이렇게 삼 번, 오 번, 칠 번 맥그립을 제외한 이 기본 오 종이 뭐 싸게 사면 십오만 원? 근데 이 맥그립은 일곱 개를 다 사면 백만 원 정도. 그래서 이 세 개만 해도 약 배송비까지 사십오만 원이. 맥그립을 과연 사야 되냐? 이제 삼 번 같은 경우에 이 seated row chinning bar와 결국은 같은 거예요. 근데 이제 seated row chinning bar는 이렇게 뉴트럴 그립으로 잡고 하는 거고, 말씀드린 요 삼 번 같은 경우에는 under grip, under grip으로 하면 이제 등 하부 먹이기가 좋잖아요. 그래서 만약에 맥그립을 사시면 이거는 안 사셔도 되는, 이 lat pull bar와 이 맥그립 칠 번 비슷하거든요. 그래서 맥그립 칠 번은 사시면 굳이 lat pull bar는 안 사셔도 되고, 그래서 이중지출이 되지 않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이제 작은 액세서리인데요. 요거는 이제 비너라고 하는 강철 비너, 카라비너라고 하는 이제 제품인데요. 이제 이거는 우리 이 그립들과 이 케이블의 어떤 연결고리, 강철 비너, 카라비너로 검색하시면 그거를 뭐 한 개당 천 원 안 하니까요. 그냥 이제 이런 그립들을 걸어놓는 바로 까사마루의 매직 파티션. 이건 중짜라서 가로폭이 칠십 센티미터, 한 오만 원 정도에 사시면 되고, 여기 이제 보시는 이런 고리들, 이런 바구니, 고리 이런 거는 다 포함이 돼 있는 거 구성이라서, 어 그래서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보시는 이 구성에서 여기 맥그립만 제외하면 한 이십오만 원 정도에 이렇게 거치대와 액세서리, 그립 기본 오 종을 풀세트로 맞추실 수 있고, 여기 이제 맥그립까지 더하게 되면 이제 한 칠십만 원 정도 그런 구성이 저를 찍고 계신 건가요? 그립을 안 찍고 계시고. 예.
What is your verdict? Find the defendant guilty. The deadly narcotic. Ladies and gentlemen of the jury. You've got to get a hold of yourself.
We don't have very long.
What is your verdict? To find the defendant guilty. The deadly narcotic. Ladies and gentlemen of the jury, You've got to get a hold of yourself.